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시작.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은혜와 성령과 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아, 여러분, 여러분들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뭘 주기를 원하십니까? 더욱이 자녀가 부모가 세상을 떠남으로 인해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상황이라면은 무엇을 남겨주고 떠나고 싶습니까? 예수님은 제자들과 떠나기 전에 제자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유산으로 주시고 싶으셨습니다. 매우 값진 유산, 그것이 바로 평안입니다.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평안은 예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평안입니다. 세상은 참된 평안을 줄 수도 없고 참된 평안을 알지도 못합니다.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예수님이 주신 참된 평안과 세상이 주는 거짓 평안의 차이는 무엇인가? 세상이 주는 거짓, 세상이 주는 평안은 거짓 평안이고요, 일시적인 평안입니다. 환경과 상황에 지배당하고 깨지는 평안입니다. 소유에 의한 평안입니다. 그래서 많은 부와 많은 성공을 거둔 사람들이 정말 평안하지 못하고 평안을 누리지 못하고 괴로운 모습들을 너무나 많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억만금이, 억만금이 있어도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그 무엇을 가지고도 진정한 평안을 살 수는 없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제자들이 또 우리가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 주시는 평안인 것입니다. 환경과 상황이 나아져서 문제가 해결되어져서가 아니라, 그래서 근심하지 않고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주신 평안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근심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환경과 상황이 안 좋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지라도 그것과는 상관없이 주님이 주시는 평안 때문에 우리는 담대해지고 염려하지 않고 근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신 평안은 어떤 상황과 환경과 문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인 것입니다. 주님이 주신 평안은 사탄이 주신 염려와 두려움과 공포를 이기는 평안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평안이 있으면 된다. 이 세상에 아무리 환난과 핍박이 있을지라도 평안이 너희를 지켜줄 것이다. 여러분, 우리의 문제는 상황과 환경이 아니라 상황과 환경이 주는 염려와 두려움과 공포에 짓눌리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상황과 환경을 해결해 주신 것뿐만 아니라 근본적으로 어떠한 상황과 환경도 뛰어넘을 수 있는 평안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주신 평안은 우리가 어떤 상황 환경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떨지 않고 승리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도 감옥에 갇혔을 때 그들은 찬양하며 기도했습니다. 내일 형장의 이슬로 죽게 될 수 있는데도 그들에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평안을 누리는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평안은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을 신뢰할 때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 전심을 다해 기도하고 주를 신뢰하게 되면은 상황과 환경은 너무 어렵고 너무 괴롭지만 이상하리만큼 알 수 없는 평안이 우리를 지배하게 되고 기쁨이 밀려오게 되고 내 영혼은 춤을 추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주님이 주신 평안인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과 동행하는 살 때 여러분, 우리 안에는 놀라운 평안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사울왕은 처음 왕 초창기에는 성령으로 충만하였고 예언하였고 정말 하나님 안에 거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계속 불순종하자 평안이 깨지게 되고 정신적으로 이상하게 되고 악신이 임하게 되고 그의 삶은 비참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평안이 깨지면은 내 삶의 모든 것이 깨지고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 내 마음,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지킬 만한 것보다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되는데 평안으로 마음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마음이 평안이 깨지면은 우리는 사탄에게 짓밟히게 되지만 우리가 마음의 평안을, 마음과 생각을 평안으로 지키면은 그 평안이 사탄을 짓밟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평안입니다. 현대인들의 내면 세계의 질서와 평안은 깨어져 있습니다. 가장 회복해야 될 것이 평안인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세상을 떠나시기 전에 또 예수님께서 예수, 예수님께서 죽으시기 전에 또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가장 먼저 선언하신 게 뭔가? 평안할지어다. 평안을 빌어주셨어요. 여러분, 평안이 행복입니다. 평안이 삶을 지탱시켜주는 기둥과 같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평안이 깨지면 우리 삶의 모든 질서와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평안은 오늘 말씀처럼 성령님이 주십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겠다고 약속하셨고 또 우리에게 성령님께서 평안을 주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메시지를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모든 걸 가르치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신다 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이 세상을 떠나실 때도 슬퍼하고 낙심했었죠. 또 자신의 뜻대로 이 모든 것이 흘러가지 않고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은 상황 속에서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그들을 깨닫게 해주신 거죠. 아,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일어난 것이구나. 성령님이 깨, 예수님 말씀을 깨닫게 하고 생각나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섭리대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어졌구나. 이것은 이 상황들이 우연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의 섭리 가운데 일어난 것이구나. 예수님은 이것을 미리 알고 계셨구나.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이것을 섭리하신 것이구나. 여러분, 성령님이 이렇게 깨닫게 해주시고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고 혼란스러워하지 않고 안심하며 평안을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것을 알아야 돼요. 우리 상황과 환경이 안 좋게 흘러갈지라도 성령님이 깨닫게 주신, 주시는 것을 우린 기대해야 됩니다. 내가 이 상황들을 예전에 말, 말하지 않았느냐? 내가 너희들에게 말한 것이 아니냐? 이 모든 것이 내가, 내가 계획한 섭리대로 이루어진 것이다. 이런 성령님의 음성, 이런 성령께서 주시는 메시지, 성령께서 주시는 그런, 그런 마음의 감동들을 통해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주 오래전에 하나님의 연단, 깊은 연단 속에 있을 때 모든 상황과 환경이 절망적으로 흘러갔을 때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신 것이 있었습니다. 이런 모든 상황들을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 그때그때마다 놀라운 방법들로, 놀라운 통로들로, 기도로, 말씀으로, 또 서적으로 여러 가지 것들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황 환경이 안 좋아져도 야, 이것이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신 대로 흘러가는 것이구나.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두렵고 불안한 게 아니라 말씀대로 흘러가는 것인 걸 성령님이 깨닫게 하시니까 오히려 확신이 드는 겁니다. 야, 이것의 끝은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이다. 그러니까 마음이 담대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만 한다면은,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기만 한다면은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불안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담대해지고 믿음의 확신을 갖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마음이 평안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이 환난과 고난 중에 성령의 음성을 들은 사람은 평안해요. 그래서 어떤 환난도 고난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문제는 고난도 물론 힘들지만 고난 속에서 성령님의 음성을 못 듣는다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성령님의 음성을 왜 못 듣는가? 죄와 우상 때문이기도 하지만 제자들처럼 슬픔과 눈물 때문에 못 듣는 것입니다. 우리의 정욕과 욕심, 슬픔을 걷어내야 주님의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께서 주시는 그 음성, 이 모든 과정이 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진 것이고 이 모든 과정 끝에 너에게 놀라운 은혜와 복을 주리라. 내가 너를 연단하고 있으며 너를 귀하게 쓰리라. 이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평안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에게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세상의 불안과 참으로 죄악, 죄악으로 얼로진 혼돈의 이 시대를 주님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유산, 평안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세상이 줄 수도 알 수도 없는 아버지 그 평안을 이 새벽에 우리에게 부어 주옵소서. 주님, 일시적 평안, 쉽게 깨지는 평안, 상황과 환경에 지배당하는 평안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께 동행하며 주, 주를 의지하며 신뢰하며 간절히 기도함을 통하여 아버지 세상과 사탄을 이기는 진정한 평안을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어떤 고난 속에 있을지라도 성령님께서 주신 음성을 듣고 깨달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놀라운 평안이 임한다 말씀하셨는데, 주님, 우리가 그 평안을 누림을 통하여 어떤 상황에서도 오히려 더 확신하게 하시고 오히려 더 기뻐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주신 음성과 그 평안을 통하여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